수학 익힘책 이 단원 분수의 나눗셈 이십팔 쪽 삼 번 문제를 함께 풀어봅시다. 이 문제는 이번 시간에 배운 분모가 같은 진분수끼리의 나눗셈 중에서도 분모가 같은 진분수 나누기 단위분수의 계산 방법을 익히는 문제입니다. 먼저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. 계산 결과가 가장 큰 것에 동그라미 표하라는 문제입니다. 문제에는 세 개의 분모가 같은 진분수 나누기 단위분수 문제가 제시되어 있습니다. 각각의 문제를 계산하여 그 결과가 가장 큰 것에 동그라미 표를 하면 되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는 육분의 오 나누기 육분의 일입니다. 이번 시간에 배웠듯이 분모가 같은 진분수 나누기 단위분수를 계산하는 방법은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까? 그렇죠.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 문제는 이 두 가지 방법 중 분자의 나눗셈으로 바꾸어 계산하는 방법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. 육분의 오 나누기 육분의 일은 오 나누기 일은 오이므로 계산 결과는 오입니다. 두 번째 문제는 칠분의 삼 나누기 칠분의 일입니다. 이 문제도 분자의 나눗셈으로 바꾸어 계산하는 방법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. 칠분의 삼 나누기 칠분의 일은 삼 나누기 일은 삼이므로 계산 결과는 삼입니다. 세 번째 문제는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고 나누는 수, 단위분수의 분모를 나뉠 수에 곱하는 방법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. 오분의 사 나누기 오분의 일은 오분의 사 곱하기 오는 사이므로 계산 결과는 사입니다. 계산 결과를 비교하면 첫 번째 문제인 육분의 오 나누기 육분의 일의 계산 결과가 가장 크므로 육분의 오 나누기 육분의 일에 동그라미 표를 하면 됩니다. 계산 결과가 가장 큰 것을 고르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 그렇죠. 각각의 식을 계산해서 그 결과를 비교하면 되지요.